친구야, 안녕. 오늘 나와 함께 부활축전에 와줘서 고마워. 오늘을 통해 너가 꼭 알았으면 하는 사람이 있어. 잘 들어봐.
그의 아버지는 목수였어. 그는 병원이 아닌 마구간에서 태어났어. 그는 이미 널 잘 알고 있어. 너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너의 눈동자의 모양, 너의 머리카락 개수까지도, 그리고 사랑하는 너를 위해 따뜻한 햇빛도, 밤하늘의 별도, 맛있는 과일과 깨끗한 물도 모두 다 너를 위해 만드신 분이야. 너를 위해 맨 처음 세상을 만드셨을 때 그 모든 것을 바라보며 좋아하셨어. 죄인 병든 자를 먼저 찾아가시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. 그리고 자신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죄가 없는 자신을 바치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. 그리고 3일 후에 부활하셔서 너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셨어. 그분의 이름은 바로 예수님이야. 오늘 예수님이 주는 가장 큰 선물 받아가길 바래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. 아멘.